아스트라가 좀 제일 말이 많잖아요. 예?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노인들한테도 안전성, 유효성의 데이터가 없다고 그러고 또 유효성도 많이 떨어지는 걸로 데이터가 나오니까 보면 예, 네,
네. 음. 네, 네, 이건 이제 그, 어, 어떤 그 임상 연구를 진행하면서의 그 분석 방법이나 또는 그 임상 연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이 대상이 되는 그, 어, 이 백신 접종을 원했던, 자발적으로 원했던 분들의 어떤 그 구성의 차이 이런 것 때문에 오는 어, 부분인데요.
음, 네,
네네.
이제 실제로 이 백신 접종을 하시는 분들은, 백신 접종을 맞는 분들은 내가 이 백신을 맞았을 때 나에게 얼마나 효과가 있을 것이냐.
음,
음.
그러니까 효능 효과를 보게 되는 거죠.
음, 음,
이피커시라고 이제 영어에서 표현하는데, 내가 항체가 생길 가능성이, 나를 보호할 수 있는 항체가 생길 가능성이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냐 아니냐, 뭐 이런 거를 생각하시거든요.
음, 음,
네네.
음,
근데 지금 여기서 나, 나오는 유효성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네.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어, 지금 모더나 백신 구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면 모더나 백신을 맞은 환자 만 명과 어, 모더나 백신을 맞지 않은 만 명을 비교를 했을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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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이 모더나 백신을 맞은 쪽에서 예를 들면 안 맞은 쪽에서 백 명이 생겼으면 맞은 쪽에서는 다섯 명의 확진자가 생긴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음.
음, 음,
내가 구십오 퍼센트로 방어될 가능성이 있는 게 아니라 접종군에서 어, 똑같이 노출이 됐다고 판단했을 때 이쪽에서는 백 명이 나올 게 여기서는 다섯 명만 나온다는 의미죠.
음, 음. 다섯 명만 나온다. 아, 아, 예,
아.
그리고 어,
음,
네, 네.
아스트라제네카에서 저 육십이에서 구십 퍼센트도
음,
음.
어, 지역에 따라서 유행
음,
네네.
상황이나 지역에 따라서 어, 조금씩 차이를 보이는데 어, 십이 주 간격으로 이 회를 맞으면 어, 평균적으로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유효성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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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쪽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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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명이 나오, 아, 백 명이 나오면
음.
음, 음, 음,
이쪽에서 한 스무 명 정도 접종이 되는. 근데 이제 이거를 어, 저희는 어떤 관점에서 보고 있냐면은 결국은 어, 많은 사람들이 맞아서 전체적으로 큰 유행을 막을 수 있느냐 안 막을 수 있느냐가 사실은 국가접종 프로그램의 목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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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개인을 보호한다기보다는.
개인이 아니라, 음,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짜리하고 구십오 퍼센트짜리를 많은 사람들한테 맞췄을 때 그럼 큰 유행을 막는 효과가 어느 쪽이 더 우세할 거냐, 저는 거의 비슷할 거라고 봅니다.
네, 네,
아, 결국은 비슷하다.
예, 그런 측면에서
네.
음,
어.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한 우려가
음,
네네.
좀 이렇게 조금 약간 방향이나 설명이 좀 잘못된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좀 지나친 우려인 것 같긴 합니다.
음, 예, 음. 도표를 저렇게 만들어 버리면, 그죠?
네, 네.
마치 유효성이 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게
그러네요.
그렇죠.
돼 있잖아요.
네, 네, 네.
예, 음,
어쨌든 집단 면역이 형성되는 칠십 퍼센트보단 더 다들 높으니까
음,
네, 네.
음,
뭐 칠십, 이제 칠십 퍼센트만 넘어가도 뭐 팔십 퍼센트 됐든 구십 퍼센트 됐든 어쨌든 전체 면역은 형성될 수가 있다.
네.
네, 네.
뭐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제일 먼저 우리가 접하게 될 게 아무래도 아스트라제네카 같은데, 우리 아까
네.
네.
어, 아까
특별한 의료진 말고는.
네, 네.
바이러스 얘기를 하셨잖아요.
예, 예.
그죠?
근데 이제 이게 한, 몇 주 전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네네. 네네.
정량을 미스를 해가지고 조금만 뒤에 있더니 더 두 번째에서 더 좋은 효율을 보였다.
네.
이거 어떻게 된 일이에요?
근데 그거는 아직도 좀 설명을 어, 정확하게 좀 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어, 이제 그 이렇게 어, 똑같은 용량을 이 회 반복한 게 아니라 한쪽은 한 번은 용량을 적게 들어가고 그 다음이 뭐 많게 들어가고 이렇게 미스매치가 되는 그런 백신 접종을 했을 때 왜 더 이런 그 발생 환자가 적었느냐, 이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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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부분은 좀 그 설명이 좀 쉽진 않은데
네,
네네.
어, 중요한 거는 어찌됐건 그 immunogenicity라고 하죠.
음,
항원성을, 면역원성을 일으킬 수 있는 용량의 접종을 하는 경우에는 어찌됐든 효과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이런 보호 효과, 유효성이 나온다라는 거니까 이 부분에
네네. 네네.
음,
대해서는 좀 더 연구도 필요하고 좀 더 분석도 필요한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어, 어, 어찌, 어찌됐건 그 일정한 수준의 용량을 투여하는 경우에는 이런 그 예방 효과가 어, 증, 이, 이 나온다라는 게 훨씬 더 중요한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질문 들어왔는데 빌 게이츠가 코로나 백신에 칩 심어서 조종한다는데 사실이냐?
네네.
이런 흉흉한 일- <laughs> 말들이 많이 돌아다녀요.
네. 그, 뭐, 에, 아니 사실 이게 굉장히 어, 꽤 오래된 그 소문입니다.
왜 빌 게이츠인지 모르겠네. 예,
그러니까 빌
네,
네네.
게이츠가 어, 어떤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생성을 시키고 그것들을 퍼뜨렸다라는 얘기도 있었고, 예, 그리고 또 빌 게이츠가 이런 백신과 관련해서 사람들을 지배할 수 있는 무언가를 백신에 심어서 이제 어, 공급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어, 괴담 수준의 것들이 돌고 있는데요.
예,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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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어제 그 빌 게이츠의 딸이 재밌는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네네.
아, 그래? 음.
내가 백신 맞았는데 아버지의 그 명석한 두뇌와 같은 그런 게 나한테 안 온 것 같아서 그 소문은 가짜인 것 같다. 뭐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는데 어, 사실은 그 이 백신 자체가 유전자 염기서열이죠.
<laughs> 예. 음,
쉽게
음,
네네.
얘기하면은 그런
음, 음,
네네.
유전자 염기서열을 몸에 넣어주는 그런 건데 어, 거기에 그 어, 훨씬 더 많은 어, 유전자를 갖고 있는 사람을 조종할 수 있는 어떤 코드를 넣는다는 거는 굉장히 <laughs> 어렵고
음.
아, 상상, 네네.
사실 그 정도 기술이면 다른 걸 할 것 같습니다.
예.
네.
<laughs> 네.
<laughs>
하여간 아스트라제네카가 이제 고령자에서는 이제 확실히 효과가 입증되지 않았다는 것은 사실이죠.
네,
네네.
예? 예.
안전성은 문제가 없는 상황이고요.
네. 예.
네네.
그런데 이제 그, 이 나라, 이 여러 나라에서 임상 연구를 하는 과정에서 어, 육십오 세 이상 대상이 좀 적었습니다.
네.
한 육백육십 명 정도로
음, 음,
음,
팔 퍼센트, 전체 연구의 한 팔 퍼센트 정도만 등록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음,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통계적인 유의성을 비교하기가 제한점이 있는 그런 연구가 됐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을 많이 등록시킨 나라의 연구 결과가 나와줘야 되는데 이제 그게 아마 미국 그리고 어, 또 한 나라가 있는데 그 두 나라에서 아마도 이
음.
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에 대한 연구가 충분히 진행이 되면 빠르면 삼월 말쯤에 그 임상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때까지 조금 미룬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아스트라, 네. 이게
네네네.
음,
아스트라제네카 처음부터 얘네들이 백신을 처음부터 관여를 했었으면 분명히 나이 드신 고령층도 같이 관여를 했을 텐데,
음,
네.
이 애시당초 이게 첫 시작은 옥스퍼드 대학,
음,
네.
그쪽에서 시작을 한 거거든요.
음,
그쪽에서는 가장 효과 있는 유효성 있는 쪽의 대상군을 찾아서 시작한 거기 때문에 그 하면서 아스트라제네카가 같이 협력을 하는 그런 구조였기 때문에 나이 드신 분의 임상이 부족한 거였지 일부러 뺀 건 아니다는 것을.
음, 음. 질문하셨어요?
네네.
가짜 백신도 있느냐?
네. 어, 이것도 어제 제가 뉴스를 봤는데 중국에서
네.
네네.
가짜 백신이 돌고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호,
그래서 생리식염수를 그냥 넣어서
음.
오,
판매한 그런 백신들이 있다고 하는데 뭐 이건 굉장히 그 위험한 범죄이고요.
응, 네.
네.
예, 뭐 우리나라는 사실 그 그런 거를 생각하는 분이 계실지 모르지만
음,
네네.
이, 이 이제 백신은 생물학적 제재이거든요. 이 생물학적 제재에 대한 어, 승인과 또 보관 또 유통과 관련된 어, 여러 가지 관리 인프라가 우리나라 굉장히 그 견고하고
음, 음, 음,
네네.
어, 예, 아주 치밀한 나라 중에 하나라서
음,
네네.
우리나라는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괜히 그저 중국산이라는
네,
음, 음,
이미지가 항상 뭔가 좀 뭘 만드는 가짜를 만드는 그런 이미지 때문에 그런데 사실은 그렇, 그렇지가 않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네, 정부가 또 아스트라제네카 말이 많으니까 잠깐 또 러시아 백신 고려한다고 그랬었어요.
네. 네네. 아니 근데 러시아 백신
네,
네, 네.
생각보다 효과가 또 높습니다.
네, 네,
네, 유효성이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근데 이제
네.
네,
이런 기사도 있대요, 보니까 아이스크림 끼워 판다고.
네,
응?
<laughs>
예.
네,
그래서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 이건 그 나라 국민들이 러시아 정부를 못 믿는 건가요?
음.
이거 왜 그래, 왜 이래요?
일단은 저 스푸티, 스푸트니크라는 백신도
네.
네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과 어, 기법은 같습니다.
또, 또 협력했,
음,
메커니즘은 같이 어, 다, 어, 아데노바이러스 같은 다른 바이러스에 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이제 그 끼워 넣어서 이제 만들게
네네네,
음.
되는데 어, 재밌는 거는 저 스푸트니크는 어, 첫 번째 맞는 백신과 두 번째 맞는 백신의 바이러스 벡터가 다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네,
어, 그래요?
그래서 어, 이 교차 반응이나 어떤 그 이 백신 자체에 의한 어떤 효능 효과 그리고 부작용을 좀 최소화하기 위한 테크닉을 사용한 걸로 알려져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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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어, 지금 연구 결과가 나온 걸 보면은 어, 그 굉장히 좋은 그런 예, 보호 효과가 나
네네. 생각보다 좋은 결과였습니다.
음, 음.
구십 퍼센트 이상의 그런
네네,
어, 훌륭하네요, 그럼요.
예방 효과가 나오는 걸로 되어 있어서
예, 음,
네,
이게 뭐 반드시 러시아 거라고 해서 이렇게 너무 낮게 볼 필요는 없어 보이는데
음, 음,
네네.
지금 저희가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칠천삼백만 명, 칠천팔백만 명분의 백신
음,
네.
계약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음,
추가 도입은,
예, 추가 도입을 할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네네.
음,
만약에 저 스푸트니크가 남아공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효과가 만약 있다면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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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조금 그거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백신을
아,
음, 음,
디자인해 가지고
음,
음,
변이주에 대한 그런 어, 백신을 새롭게 다른 제약사나 우리나라에서
음,
음,
만들어내는 그 시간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아낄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음, 네네.
만약 그런 데이터가 나온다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굳이 저희가 지금 고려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네.